충북 사이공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공동투쟁단은 이십일 오전 도청 서문 앞에서 마흔 번째 장애인의 날을 맞아 더 이상의 은혜를 베푸는 대상으로서 동정하는 장애인 차별을 거부한다고 선포했습니다. 이어 이들은 충북도와 정부가 지역사회에 만연해 있는 장애인 차별의 문제와 함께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재난안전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연대발언 나선 허건행 전교조 충북지부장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시설 폐쇄로 이어지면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장애인 학생들의 교육 지원에 충북도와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장애인 인권 정책이 미루어지고 있습니다. 미루는 것은 기만의 정치입니다. 지금 즉시 차별과 폭력에 노출되어 있는 장애인들에게 안전과 존엄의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런 정치가 희망이고 단비입니다. 아, 단비인지 아니면 우박인지 아, 그것의 기준은 장애인 인권 정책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박인지 단비인지, 단비인지는 투쟁 주체인 장애인들이 판단할 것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재난위기 상황이잖아요. 아, 장애 학생에 대한 교육과 돌봄 지원이 절실합니다. 아, 보호자는 가정에서 절망을 껴안고 있어요. 장애 학생 돌봄에 지자체의 책무가 있습니다. 충북도청이 교육청과 함께 역량을 투입해야 할 시기인데, 아, 그럼에도 거꾸로 가는 충북도청이 행보에 분통이 터집니다. 고등학교 일곱, 아홉 개를 선정해서 학교당 최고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한다고 하지요. 정책적으로 차별과 특권을 폐지해야 할 지자체입니다. 그런 지자체가 오히려, 오히려 특권과 차별을 조장하고 있어요. 정책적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당장 중지하고 장애학생 돌봄과 장애인 교육 그리고 시설에 그 예산을 투입하십시오.
정영우 충북장애인차별철폐연대 상임대표는 충북도에 코로나십구 충북장애인 재난안전대책 마련, 시군간 광역운행 특별교통수단 확대 조례 제정 및 저상버스 법정수 도입 및 노선 확대, 삼육오 돌봄센터 설치 및 장애인 활동지원 연령 제한 폐지, 충북 여성장애인 통합상담소 기능전환 및 예산 편성, 장애인 자립생활시설 지원 및 여성장애인 가사도우미 사업 예산 재편성 등을 요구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일 아, 오전 열한 시 충북도청 서문에서 장애인 차별 철폐의 날 선포 기자회견을 진행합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 모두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사회적 약자인 우리 장애인들의 삶은 더 힘겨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일부 거주시설에서는 집단 감염과 사망으로 이어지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대부분의 장애인들은 감염과 동시 격리 속 고립의 상황에 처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하고 있는 장애인들은 장애인 복지관이나 사회복지시설이 개방을 하지 않으면서 활동을 거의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장애 학생들의 경우에도 학교가 문을 닫아 집에 머물게 되면서 활동지원 서비스의 시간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충북 사이공 공투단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지역사회에 만연해 있는 장애인 차별의 문제와 함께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태에 따른 재난안전대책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